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음, 십 다시 이 사용자 기반 확대를 통한 가치의 선순환에 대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주 십 다시 일에서 못했던 내용 잠깐 앞에 가서 하고 마지막에 또 전체적인 복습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메르세데스, 어, 메르세데스 벤츠 여러분이 잘 아시죠? 스마트 비전인데요. 어, 여기는 어, 외부 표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이 차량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어, 사용자가 탑승하면 목적지까지 주행을 하고 사용자가 내리면 스스로 충전 시설로 이동해서 충전까지 하는 어, 그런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어, 다음 손님을 태울 때까지 에, 태울 준비까지 알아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도시의 이동성과 지역 대중교통에 새로운 음, 대안을 제공하는 운송 공, 어, 공유 플랫폼인데요. 음, 이러한 음, 종류의 비즈니스 모델은 어, 자율주행 기술이 가져올 사회적 경제적 영향을 더욱 크게 확장시킬 것이다 하는 내용인데, 이건 뭐 다양하게 에, 사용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어, 렌터카 같은 경우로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내용이 있으면 사용자가 탑승하려고 하는 목적지까지 갔다가 어, 사용자를 내려주고 다시 에, 이 자동차는 어, 충전 시설로 가서 충전하고 어, 또 다음 손님을 태울 준비를 해서 어, 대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시를 이, 이동하고 어, 차로 이동하고 그냥 차를 어, 보내면 어, 알아서 또 충전하고 어, 다음 손님을 태울 준비를 하는 어, 이런 내용의 지금 스마트 비전이 이미 지금 음, 생산이 돼서 시판이 되고 있는 그런 것들이다 하겠습니다. 네, 십 다시 이 오늘 수업은 사용자 기반 확대를 통한 가치 선순환인데요. 어떻게 하면 선순환을 이룰 것인가 하는 부분입니다. 사용자 기반 확대를 통한 아, 가치 선순환인데, 인공지능의 영향력을 확장하기 위해서 제품이나 서비스의 에, 플랫폼, 아, 플랫폼화를 아, 고려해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플랫폼은 경쟁자가 따라오기 어려운 음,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이런 플랫폼화가 중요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또한 네트워크 효과가 있, 있다고 보는 것인데요. 어, 네트워크, 어, 네트워크 효과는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어떤 사람의 수요가 다른 사람의 수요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 효과를 말합니다. 한 재화의 수요자가 늘어나면, 어, 그 재화의 객관적 가치, 즉 재화 이용자가 느끼는 가치도 어, 더불어서 노-, 어, 높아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시 네트워크 효과다 하는 내용입니다.
카카오톡은 이천십팔 년에 에스엔에스 시장 점유율 구십사 퍼센트를 넘었는데요. 어, 좋은 기능을 가진 에스엔에스가 계속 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어, 이유는 카카오톡 친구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 친구가 있다는 부분에 더더욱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어, 지금, 음, 완전히 카카오톡은 그 회원, 많은 회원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사업으로, 어, 확산을 해가고 있습니다. 뭐 요즘, 음, 카카오톡에서, 어, 뭐 금융부터 시작해서 게임은 당연합니다만 뭐 다양한, 어, 서비스들이 확장 일로에 있어서, 어, 카카오 기업은 굉장히 이 주식도 어, 몇 년 전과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성장한, 아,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의 국내 사용자 수가 사만 오천만 명에 이른다는 내용인데, 오천만 국민의 뭐 웬만한 대다수가 아, 카카오톡, 아, 회원이다 이렇게 보면, 아, 뭐 틀림이 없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 지인을 포함한 웬만한 네트워크가 이 안에서 어, 형성되어 있다는, 아, 뜻인데요. 어, 이 카카오톡의 장점은 사용자 수입니다. 사용자 수가 많아질수록 카카오톡 가치는 높아진다 이렇게, 에, 보면 되겠죠. 인공지능 분야에서 네트워크 효과가, 아, 더욱 중요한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 장점이라고 하는 내용은, 아, 사용자가 많아지면 더 많은 데이터를, 아, 축적할 수 있고, 그 축적된 데이터를 통해서, 어, 학습을 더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에, 제품의 정확성은 더 높아지고 또 개인화 수준이 고도화되는 인공지능 기능이 더욱 향상될 수 있다 그 이야기입니다. 어, 더더욱 이, 이 카카오톡은 인간의 아주 사생활 세부까지 이를 파악할 수 있는 데이터를 축적할 수 있기 때문에, 에, 그 데이터를 축적해서, 어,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더 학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어, 개인화, 어, 맞춤화가 더 가능해지고, 어, 또 그래서 에이아이 기능은 더 향상될 수 있다. 이 내용이 예, 가치의 선순환이다 하는 것입니다. 가치는 사용자 수가 많아지면 데이터가 축적되고, 데이터 축적된 것을 에이아이가, 아, 학습을 해서 다시 예, 개인화 수준을 높이고, 어, 더욱 기능이 향상된 모습으로 갈 수 있는 순환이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어, 앤드룡 교수는 음, 에이아이 플랫폼 구축으로 이러한 선순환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언급했는데요. 어, 그만큼 음, 인공지능 플랫폼 구축은 굉장히 에, 유리하고 좋은 데이터를, 생생한 데이터를 바로, 아, 바로, 바로 어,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 강력한 플랫폼을 구축하려면 개방성과 차별성이 에, 중요한 요건인데요. 일단 개방성은 어, 자사가 개발한 기술을 타 기업이나 일반 대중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하는 정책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카카오톡은 개방성이 아주 뛰어나다고 봐야 되겠죠. 음, 사람들이 편하게 그 내용을 쓸 수 있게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 또 앞선 기업들은 정교하게 개발해 놓은 인공지능 기능을 에이피아이 형태로 외부에 제공한다고 이렇게 제시한 바 있습니다. 그런 정보나 데이터를 외부에 제공하면서 비즈니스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반 기업 및 개발자는 이러한 에이피아이를 이용하거나 제휴를 통해서 고급 인공지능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카카오에서 어, 지금 어, 세부적인 어, 소비자들의 사생활을 어, 다 볼 수가 있는데 거기에서 뽑아낸 그런 데이터들은 아주 중요한 내용으로 어, 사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그 데이터를, 생생한 데이터를 매일 시시각각 모으고 있고 어, 또 그것을 어, 그런 데이터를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제휴를 통해서 어, 거기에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런 데이터를 제공하면서 어, 그래서 여러 가지 가치의 선순환 효과가 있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 사용자 기반 확대를 통해서 가치를 선순환하는 것인데요. 어, 아마존은 이천십육 년부터 자사의 인공지능 비서 알고리즘인 어, 알렉사를 외부 기업이 이용할 수 있도록 어, 알렉사 파트너 프로그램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어, 에이더블유에스 파트너 기업이 어, 알렉사를 냉장고, 자동차, 티비, 이런 제품 등에다가 자기 이 회사 제품에 탑재를 해서 응용 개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휴 기업을 대폭 늘린 것은 아마존 제품뿐만 아니라 다른 제품의 고객들까지 포섭해서 사용자 기반의 기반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려나갔다는 것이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자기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비서, 이 알렉사를 다른 제품에 사용할 수 있게끔 파트너 기업에 제공한다는 거죠. 제공한 대가를 받는 비즈니스 수익 모델을 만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지금 예를 들어보는 것인데요. 어, 세일즈포스는 어, 마케팅 지원 툴을 제공하는 어, 플랫폼, 플랫폼 기업인데요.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고도화된 어, 고객 관계관리 기능을 아인슈타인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서 제공합니다. 그래서 고객 어, 씨알엠, 고객 관계관리 기능 이 내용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음성으로 고객의 요구사항이나 불만을 듣고 다시 음성으로 어, 해법이나 상품을 제안하는 어, 기능까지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인슈타인을 이용하는 렌터카 회사가 렌터카 이용 기간을 연장하는 어, 고객의 전화 응대를 해서 다양한 차량의 선택지를 제시하고 연장 계약을 끝마칠 수 있도록 이렇게 돕습니다. 예를 들자면 렌터카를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사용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여기서 이용기간 연장이라고 하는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항구 도시에 선원들이 대형 화물선에 선원들이 화물을 하역하는데 거의 배가 수만 톤이 되기 때문에 하역하는 데만 뭐 십오 일에서 한 달을 걸립니다. 그리고 다시 그 배가 화물을 선적하는데 다시 뭐 한 달이 넘게 걸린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짧게는 이 개월에서 뭐 거의 한 육 개월까지 그, 어, 항구 도시에서 선원들이 머물게 되는데요. 그 기간에 차량을 한 번에 뭐 육 개월 동안 계약한 게 아니라 일 개월씩 계약한다면 다시 다른 차를 타보고 싶을 수도 있을 것이고, 나 타봐서 또 불편함을 느꼈을 때 바꿀 수도 있고, 뭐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하는데, 이런 것을 연장하는 전화 응대를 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이죠.
아마존, 아이비엠, 애플, 메리어트 호텔, 루이비통 등 이렇게 글로벌 기업과 우리나라도 삼성전자나 대한항공, 쿠팡 등이 이 세일즈포스의 아인슈타인을 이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 세계의 고객 기업이 십칠만 개가 넘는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아, 많이 확산이 됐고 어, 이 프로그램을 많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용자 기반을 확대할수록 에이아이 인공지능 제품의 성능은 더욱 고도화될 수밖에 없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서 나오는 데이터들을 축적을 해서 다시 이 제품의 최적화를 위해서 쓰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 프로그램과 인공지능 프로그램의 큰 차이는 인공지능 프로그램은 학습을 해서 더욱 최적화 돼간다는, 그래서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학습을 한다는 것이 일반 프로그램과 차이가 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이 벌써 십, 전 세계 십칠만 개가 사용하는 기업이 넘는다고 했을 때 어마어마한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전자나 대한항공, 쿠팡 같은 곳에서 지금 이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혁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에이아이 기능의 고도화, 그리고 에이아이 기능의 적용 분야 확장, 또 어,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 개발 등을 통해서 어, 가치를 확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인공지능의 기능을 고도화하고 어, 또 적용 분야를 확장하고 어, 다양한 인공지능 기능을 개발을 해서 가치를 확장해야 된다고 하는 것인데, 그래서 어, 어, 선수의 부상을 막기 위해서 했던 존 세븐은 어, 축구 쪽에서만 쓴 게 아니라 적용 분야를 농구로까지 적용을 했다. 적용 분야를 확장한 것이죠. 그리고 어, 기능을 어, 다양한 인공지능을 개발했는데, 그전에는 선수의 부상을 막는 것에 에, 신경을 쓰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근자에 지금 추가로 개발된 것들은 어, 선수의 에, 그, 그 특별한 개인기, 개인기까지를 이렇게 안내해주는, 개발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어, 확장을 해가고 있는데, 이렇게 같이 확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사용자 음, 친화적 판매 방식을 어, 적용하는 건데요. 어, 이게 사용자 친화적 판매 방식이 아주 중요한 확장의 요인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사용자가 많아지면 다시 이야기하지만 많은 데이터가 축적이 되고, 이 데이터가 축적이 되면 학습을 에이아이 기능이 더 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더 많이 할 수 있으므로 제품은, 제품의 성능은 계속해서 향상될 수밖에 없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선순환 체제로 이루어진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이야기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부터 이야기할 내용은 지금 십 다시 이 하고 있는데 십 다시 삼까지 이어지는 내용은 필수 역량을 파악하란데요. 어, 필수 역량은 어, 필수적으로 어, 필요한 어, 거기에 관련된 인재, 이런 역량 있는 인재를 영입해야 되고, 그 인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 내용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음, 지금 음, 음, 필수 역량의 정의, 예, 이쪽의 수업을 지금 음, 어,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저희가 수업해오고 있는 내용들을 늘 이렇게 저희가 보고 있죠. 어디까지 가고 있는지를 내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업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어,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최고의 전문가를 찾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예, 잭 웰치가 했던 내용이죠. 어, 그 일을 잘할 수 있는 전문가를 어떻게 찾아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아, 이 내용이 지금 인공지능 프로그램에서 어, 나온, 나왔던 것은 어떤 내용이냐면, 어, 지금 인공지능 전문가가 아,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어, 가능하면은 거기에 잘할 수 있는 전문가를 적용을 시켜야만 훨씬 시간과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절감할 수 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혁신에 필요한 핵심 역량은 음, 어떤 것인가 이렇게 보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에이아이 혁신으로 기술적, 기능적, 어, 경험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한 어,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했는데요. 이제 이를 어떻게 구현할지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그래서 어, 이를 어떻게 구현하느냐가 경험적 가치까지를 창출해 놓고 구현하느냐가 중요한 내용인데요. 어, 그렇게 하려면 구현할, 이를 구현할 역량을, 역량이 마련돼야 되는데, 에, 어떤 역량이 필요하냐면, 다시 이야기하면 어떤 역량 있는 사람이 인재가 필요하는가 하는 내용인데요. 어, 에이아이 혁신 과제를 추진하기 위해서 팀의 멤버는 어떻게 구성해야 될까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팀 멤버를 잘 구성해야만 된다는 것이죠. 어, 인공지능 혁신에 필요한 음, 역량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총괄 관리 역량, 그 다음에 이 기술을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개발 역량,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에이아이에서 구현해낼 창조적 응용 및 사업화 역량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혁신을 이끌어낼 총괄 관리 역량이 필요하고, 총괄 관리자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구현해낼 개발할 수 있는 인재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 가치를 구현해낼, 인공지능에서 가치를 구현해낼 어떤 창조적 응용이라든가 사업화 역량을 가진 전문가가 필요하다 하는 내용을 여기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혁신을 총괄적으로 어, 관리하려면 전체적인 그 내용을 관리할 수 있는 에이아이 역량을 구축하는데 가장 큰 과제가 리더십 확보인데요. 다시 리더십 확보라고 하는 것은 에이아이 혁신을 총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인재를 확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서가는 기업들은 인공지능 경쟁력을 확보하고 조직 전체를 변화로 이끌어낼 수 있는 유능한 리더에게 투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유능한 전문가가 하나 있음으로써 전체적인 것을 지휘할 수 있는 아, 내용이 되기 때문에 유능한 경영자, 유능한 그 방향의 전문가를 영입하는데 어마어마한 돈을 주고 어, 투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액센추어에 따르면 선도기업은 인공지능 기반 기술 개발을 총괄하는 씨에이아이오를 보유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글로벌 기업의 육십이 퍼센트가 조직 내부에 씨에이아이오를 둘 계획이라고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음, 이 전문가를 영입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인데, 그것도 외부에 둔 것이 아니라 조직 내부에 자기 회사에 영입에 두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혁신을 이끄는 리더가 어떤 역량을 보유해야 하는가 하는 내용이 중요한 내용인데요. 이 내용들을 지금 이 장부터 다음 장까지 계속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에이아이 혁신을 총괄적으로 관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어, 여기서 지금 앤드룽 교수는 계속해서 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어, 데이터는 있지만 에이아이 기술에 대한 심층적인 지식은 어, 부족한 대다수 기업에게 인공지능 책임, 책임자를 고위 임원으로, 어, 임원으로 영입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알고리즘이 만들어져 있고 어, 데이터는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총괄적으로 어, 관리할 수 있는 어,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결론은 총괄 관리자를 꼭 영입하라는 그런 권장사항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책임자는 회사 전반에 인공지능 적용 전략을 짜고 어, 인공지능을 사용할 새로운 영역도 어, 발굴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인공지능 전략을 수시로 어, 모니터링하고 필요하면 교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에이아이 기능을 개발해 놓고 그대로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수시로 잘 돼가고 있는 거 확인하고 또 필요하면 어떤 것을 교정해야 하는가를 봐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공지능 혁신을 추진할 때 가장 먼저 인공지능 전문가를 리더로 확보하는 어, 작업을 실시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리더를, 어, 전문가를 확보할 것인가 하는 부분은 꼭 해야 된다고 지금 음, 앤드룡 교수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구글이나 아마존에 비해서 인공지능 음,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여기에도 어, 전문가를 영입합니다. 그래서 어, 구글의 인공지능 검색 부문 책임자였던 어, 존이라는 사람을 총괄 리더로 영입합니다. 그래서 어, 인공지능의 기술 개발을 책임지도록 했고 시리 같은 에이아이 관련 서비스를 강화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미국의 인공지능 어, 지금 전문가들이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실제 예, 엄청나게 예, 많이 예, 발전하고 있는데 구글이라든가 아마존 뭐 이런 어, 기업들이 지금 거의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독점하다시피 지금 하고 있는데 애플은 어, 이런 총괄 관리를 하기 위한 인재를 아, 영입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으로 움직이고 있죠. 어, 지금 에이아이 혁신을 총괄하려면, 아, 총괄적으로 관리하려면 아, 지금 음, 스포츠 경기 분석 및 승패 예측 정보를 제공하는 스태츠 퍼폼이라는 스타트 기업 사례를 볼 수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지금 비대면 강좌를 듣느라고 고생한데 시간을 또 오버하는 것은 여러분 불편함을 초래하기 때문에 에, 여러분과 약속한 시간을 맞추고 어, 십 다시 이 수업을 여기서 마치고 십 다시 삼 때 지금 여기서 못했던 내용을 연장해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비대면 강좌 듣느라고 수고 많습니다.